안녕하십니까. 가호, 천전, 성북동 지역구 윤성관 의원입니다. 이번에 발의한 조례안은 우리 지역의 창업 생태계 경쟁력을 강화하기 위한 제도적 기반을 마련하기 위한 것입니다. 그동안 진주시는 창업 지원 시설 운영 등 초기 창업 단계 지원에 집중해 왔지만은 창업 이후 자금 조달과 민간 투자 연계는 미흡한 현실입니다. 이번 조례로 창업 기업자와 벤처 투자 회사를 적극 유치하고 행정적, 재정적 지원을 통해서 민간 중심의 투자 생태계를 조성하고자 합니다. 또한 전문가 자문단을 구성해서 창업기업이 성장 단계에서 겪는 자금, 네트워크, 컨설팅 문제를 체계적으로 지원할 수 있게 합니다. 이를 통해서 진주가 남부권 창업 거점 도시로 도약하고 지역 경제에 새로운 활력을 불어넣을 수 있기를 기대합니다. 감사합니다.
진주시의회 박종규 의원입니다. 진주시는 도시재생사업으로 원도심의 청년공간, 어울림센터, 상상 리메이크 센터 같은 많은 시설을 조성 중입니다. 그런데 사업이 끝난 뒤 이 시설들이 어떻게 운영되고 지역 공동체가 어떻게 다시 살아나는지 관리하는 제도는 부족합니다. 그 빈틈을 채우기 위한 것이 진주시 도시재생사업 사후관리 조례입니다. 사후관리 계획을 수립해 주민 공동체 활동, 상권 활성화, 거점시설 운영 등을 지속 지원하며 매년 사후평가를 통해 개선점을 찾아 지속 가능한 도시재생 시스템을 마련하고자 했습니다. 도시재생은 시설을 짓는 것에서 멈추지 않고 사람이 남고 활력이 이어지는 사업으로 나아가야 합니다. 이번 조례로 진주시 도시재생의 효과를 넓히고 오래가는 변화로 이어지는 데 중요한 첫걸음이 되길 기대합니다. 시민 여러분의 관심과 참여가 가장 큰 힘입니다.
안녕하십니까. 양해영 의원입니다. 기후위기로 인한 고온 현상이 심화되면서 산불의 위험도는 더욱 높아지고 있습니다. 지난 3월 경남 산청을 비롯한 여러 지자체에 일어났던 초대형 산불은 많은 인명과 재산 피해를 남겼으며 우리 시에도 크고 작은 피해가 발생하였습니다. 숲속의 진주를 품은 월아산, 편백나무가 아름드리 상쾌함을 더해주는 석갑산, 진주성과 남강이 한눈에 내려다 보이는 선학산 등 울창한 공원형 산지가 많은 우리 진주시 소중한 산림 보호를 위한 시민 여러분의 관심과 노력이 절대적으로 필요한 때입니다. 아름다운 자연, 다채로운 산림과 함께 시민 여러분이 조금 더 가까이 다가가 휴식할 수 있도록 우리 진주시에서도 산불 예방활동을 위한 지원과 노력을 다할 것입니다.
안녕하십니까. 진주시의회 박미경 의원입니다. 진주는 예로부터 교방을 중심으로 예술과 문화가 꽃피었던 예향의 도시입니다. 저는 이 교방문화를 보고 먹고 체험하는 지역 대표 관광자산으로 키우기 위해 진주시 교방문화 특화관광 활성화 및 지원 조례를 발의하였습니다. 교방문화는 한복, 국악, 전통무용, 예절을 아우르는 우리 전통문화의 집약체로 국내외에서 경쟁력 있는 컨텐츠입니다. 그리고 최근 케데헌 열풍에서 보듯 지금이야말로 진주 고유의 교방문화를 K전통문화 브랜드로 키워야 할 때입니다. 이번 조례는 전통을 보존하는 데 그치지 않고 청년 예술인 로컬 창작자에게 새로운 문화 일자리와 창업 기회를 여는 기반이 될 것입니다. 진주 교방문화가 자랑스러운 도시 브랜드가 될 수 있도록 시민 여러분의 지속적인 관심과 응원 부탁드립니다.
안녕하십니까. 임기향 의원입니다. 우리 진주의 청소년들이 이제는 진주라는 무대를 넘어 세계라는 더 넓은 무대로 나아갈 때입니다. 이번에 제가 대표 발의한 진주시 미래세대 행복기금 조례 개정안에는 특히 청소년 해외 교류 사업이 새롭게 담겨 있습니다. 이제 문화, 예술, 체육, 과학, 외국어 등 각자의 재능을 가진 청소년들이 세계를 향해 나아가며 해외에서 다양한 경험을 쌓고 더 큰 꿈을 펼칠 수 있습니다. 진주의 청소년들이 세계를 배우고 다시 돌아와 우리 도시의 미래를 밝히는 진주형 글로벌 리더십의 새로운 장이 시작됩니다. 역사와 문화, 그리고 교육의 도시, 진주의 새로운 미래에 저와 진주시 의회가 함께 하겠습니다.
반갑습니다. 상대 하대 상평동 지역구 오경훈 의원입니다. 최근 고령화와 복지 확대로 전동 휠체어와 전동 스쿠터 이용자가 꾸준히 증가하고 있습니다. 그러나 현행 도로교통법상 전동 보조기기는 보행자로 분류되어 사고가 발생해도 명확한 피해 보상 체계가 없어 이용자들이 경제적 위험에 노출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번 정례회에 진주시 장애인, 노인 등을 위한 전동보조기기 이용 안전 증진에 관한 조례안을 대표 발의했습니다. 전동보조기기 이용자의 안전을 강화하고 보험가입을 통해 경제적 부담을 줄여 안심하고 이동할 수 있는 제도적 기반을 마련하고자 합니다. 조례 시행으로 장애인과 노인 등 교통약자의 이동권이 한층 보장되고 진주시가 포용적 무장애 도시로 한 걸음 더 나아가는 계기가 될 것입니다.